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씨아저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요즘 알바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전화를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에 처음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게 바로 슈퍼커브 알바 패키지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슈퍼커브로 출퇴근도 많이 하시는데 퇴근 후 그냥 바로 집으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몇 군데 들려서 커피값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식대비 이런 거를 알바로 해서 충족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브를 사서 알바를 하려고 하는데 옵션은 어떤 거를 달아야 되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네, 그럼 저는 항상 똑같은 대답합니다. 휴대폰 거치대, top box, 끝. 여기서 뭐 뒤에 사람 한 명 태운다고 하면 뭐 자주는 안 태더라도 가끔씩 한 명을 태운다고 하면 순정 tandem 시트랑 그 다음에 연장 킷, top box 연장 킷 요렇게만 있으면 되고, 또 top box 연장 키트을 달고 아니면 top box를 달면 무게 자체가 뒤로 가기 때문에 핸들 밸런스가 조금 고중량 밸런스로 있으면 틀림이나 이런 것들이 좀 괜찮아지거든요. 예, 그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네이버에서 이십사 개월 무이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 무이자 되는 카드는 네이버 제휴되는 롯데카드만 됩니다. 그리고 연회비 만원이고 월별 뭐 사용 실적 이런 거 없어도 됩니다. 삼십만 원 이상의 금액으로, 뭐 슈퍼커브는 삼십만 원 이상 되니까요. 이십사 개월 무이자로 결제하시면 하루에 한 삼천칠백 원 정도, 약 그 정도밖에 안 들어가니까 정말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카드라고 보면 되거든요. 요즘 보시면 뭐 무이자 되는 카드 거의 없잖아요. 길게 되는 카드가 거의 없고, 이 카드 역시도 작년에 시월 달까지인가 해서 삼십육 개월로 진행하다가 다시 이렇게 이십사 개월로 줄었거든요. 또 언제 이게 줄지 아니면 없어질지 사실 잘 몰라요. 아직까지는 살아있으니 이 살아있을 때 목돈 안 들어가고 구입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이 카드로 구입하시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전화도 많이 옵니다. 이십사 년도인데 왜 이십삼 년식 슈퍼커브를 팔고 있고 이십사 년식 커브는 언제쯤 나오나요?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이건 아마 혼다코리아 본사 직원만 알고 있지 않을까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작년에도 똑같은 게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식 피씨엑스가 있었는데요. 이게 이십삼 년도에 이십이 년식 피씨엑스를 계속 팔고 있었어요. 근데 이십삼 년식 피씨엑스가 칠월 달인가 그때 들어왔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재고가 많이 있으면 메이커에서는 자기들 재고 부담 때문에 수입을 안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맞잖아요. 뭐 우리도 마찬가지로 장사하는데 재고가 많은데 또 똑같은 걸 갖고 와가지고 팔아버리면 더 재고가 더 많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있는 거 팔고 나서 신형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 말쯤에 이십사 년식 슈퍼커브가 태국에서 발표됐는데 우리나라 슈퍼커브도 태국에서 수입되는 거라서 아마 같은 칼라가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가까이 일본에 있는 칼라는 우리나라에 들어온 적이 거의 없더라고요. 지금 이십사 년식 일본에서는 칼라가 오렌지, 블루, 베이지 색깔하고 화이트하고 겸비된 거, 하여튼 네 가지 칼라인데 일본 칼라도 괜찮긴 괜찮은데 어차피 본고장이다 보니까 슈퍼커브의 본고장이다 보니까 좀 말은 다른 것들이 많습니다. 똑같다고 보시는 거는 앞에 디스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시트가 우리나라랑 똑같이 분리되어 있던 거. 태국 같은 경우 시트가 일자로 되어 있거든요. 뒤에 짐을 실을 수 있는 게 없고 그냥 일자로 되어 있어요.
뒤에 사람 태울 수 있게. 근데 일본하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만 있고 뒤에 tandem 시트는 따로 짐대 뒤에다가 따로 달 수 있게끔 돼 있죠. 근데 이것도 튜닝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태국 것처럼 이렇게 일자로 튜닝 하시는 분도 있고, 일본에서는 보통 이렇게 일자로 하는 것보다 혼다에서 순정으로 놓은 시트가 있어요. 짐대 위에 다는데, 근데 이게 짐대 위에 단다고 해서 조금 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은 일자형 시트로 다시면 되고, 저는 사실 일자형 시트보다는 있는 그대로에다가 순정을 다는 걸 좋아해서 저는 순정 시트를 달고 다닙니다. <laughs> 이건 다 취향의 차이니까요. 그리고 에이비에스가 달려있어요. 일본 사양들은. 일본 슈퍼커브에 에이비에스가 달려있다는 건 이번 연도는 아니더라도 먼 훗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슈퍼커브도 에이비에스가 장착되어서 출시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여튼 뭐 일본에서는 벌써 그렇게 하고 출시하고 있으니까요. 한국에도 이번 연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에이비에스가 달리면 금액도 비싸지겠죠. 뭐 물론 있으면 좋지만 에이비에스가 있다고 해서 오토바이가 안 넘어지고 하는 건 아닙니다. 빠르게 다니는 사람들한테는요, 에이비에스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빗길에 사실 유용하게 잘 쓰일 수 있거든요. 브레이크를 잡으면 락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바퀴가 잠긴다고 하죠. 뭐 노면에서 그냥 쭉 미끌리는 거예요. 바퀴가 안 굴러가고 쭉 미끌리다 보면 그냥 슬립 되겠죠. 바퀴를 락 안 시키는 게 바로 에이비에스 시스템이에요. 여러 번 잡아요. 락 안 시키게. 그러면 타이어가 락이 안 걸리니까 노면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미끌리는 게 없어져요. 그래도 넘어지는 건 넘어진다는 거. 제일 중요한 거는 에이비에스 브레이크보다 천천히 가는 게 제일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태국에서 수입되는 커브라서 아마 태국의 칼라, 태국 칼라를 보면 그린, 그린인데 약간 연한 그린이죠. 그 다음에 회색, 예, 그레이 색깔, 그 다음에 레드, 블랙 이렇게 출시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거 다 좋아하시는 칼라일 수도 있고 뭐 안 좋아하시는 칼라도 있는데, 저는 한 이십 년 이상 오토바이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분들은 블랙 아니면 화이트입니다. 특히 블랙 제일 좋아하는 거. 컬러풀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손해보는 느낌이잖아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지나거나 할인도 많이 해주는데 왜 이거는 할인을 안 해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간혹 계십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연월식 키로수 다 따지잖아요. 특히 수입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연월식 이런 걸 안 따집니다. 연식은 사실 따질 수는 있지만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예를 들어 보면 이십일 년식 슈퍼커브 노란색이랑 이십삼 년식 슈퍼커브 블랙이랑 중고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십일 년도에는 슈퍼커브가 지금보다 이십삼 년도보다 가격이 조금 더 저렴했거든요. 그러니까 인기 좋은 바이크들, 특히 수입 바이크들은 가격 감가상각 자체가 폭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사 년식 칼라가 마음에 들면 기다렸다가 이십사 년식 슈퍼커브 칼라를 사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십삼 년식 칼라 사셔도 돼요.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인기 없는 것들, 그러니까 인기 없는 바이크 기종들도 할인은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어, 예를 들면 제가 작년에 피씨엑스 씨비에스 버전 같은 경우 원래 사백팔만 원인데 금액을 많이 할인해서 팔았거든요. 그럴 때는 할인이 돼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할인이 안 됩니다. 슈퍼커브는 왜 할인이 안 되냐? 됩니다. 금액적으로는 할인이 안 되지만 슈퍼커브 레드를 사시면 이중구조의 브라켓이 장착되어 있는 롱 스크린을 드립니다. 맞습니다. 제가 재고가 많으면 왜 할인을 안 해주고 옵션으로 떼우시려고 하냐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옵션으로 떼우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손해보고 파는 겁니다. 사실 슈퍼커브 차값이 지금 이백육십오만 원이죠. 죄송하지만 일반 분들이 보통 이백육십오만 원에서 에이 적어도 뭐 오십만 원 정도는 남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맞죠? 근데 만약에 오십만 원 정도 남았다고 하면 저 완전 빌딩 샀을 겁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금액보다 훨씬 훨씬 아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주변에 뭐 혼다 관계자들이나 아니면 혼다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계시면 물어보십시오. 제 말하는 게 거짓말인지. 자전거도 보면 프로테이지가 뭐 높은 것도 있고 또 낮은 것도 있고 한데, 오토바이는 특히 혼다 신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 작습니다. 그래서 할인을 이렇게 많이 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심지어 금액을 올려서 받는 데도 있습니다. 네이버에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하려면 네이버 로카를 사용하셔야 되니까 네이버에다가 올려서 이렇게 하면 네이버 수수료라는 게 있거든요. 그것까지 빠지고 나면 진짜 생각하시는 거에 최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레드는 네, 아까 말했잖아요. 손해보고 판다고. 왜? 재고니까. 칼라하고 전혀 상관없이 커브면 돼. 레드 사십시오. 제가 아래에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롯데카드 발행하는 링크하고 그 다음에 제 슈퍼커브 판매하는 링크하고 걸어 놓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유상운송보험 때문에 사실 배달 알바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유상운송보험이 사실 비쌉니다. 근데 배민이나 쿠팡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앱을 켜고 배달 콜을 받을 때 그때부터 배달 갈 때까지 그 거리로 해서 하기 때문에 정말 몇천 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일반 보험 어차피 자기가 들고 있는 일반 보험으로 타시다가 콜 들어오면 그때부터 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용돈벌이 알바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가 지금 전부 다 용돈 벌고 막 이런 거 다 좋아요. 다 돈 벌려고 하는 거 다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왜 일합니까? 먹고 살려고 하죠. 먹고 살려고 하는데 사고가 나면 안 되겠죠. 다 아실 겁니다. 왜 사고가 나는지. 천천히 타는 거 말고는 사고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어요. 근데 조금이라도 한 콜 더 받으려고 빨리 갔다가 빨리 갔다가 그게 누구를 위한 짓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스스로가 건강하고 행복해야지 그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매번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말하는 건데 안전하게 타라 타라 귀에 박히도록 계속 이야기해도 사실 다 아시는데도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 올해는 딱 이거 하나만 생각하고 타십시오. 악셀 땡기고, 이 악셀이 오토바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악셀 땡기고 싶을 때 땡기고 싶을 때 반대로 놓으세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땡기고 싶을 때 무조건 놓으세요. 그러면 사고 안 납니다. 와, 내 지금 팍 땡겨가지고 빨리 가서 어, 배달 빨리 하고 또 빨리 또 다른 콜 받고 빨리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좀 버리십시오. 한 방에 다 날아갑니다. 사고 한 방에 다 날아가요. 실컷 열심히 일하고 벌어놓은 거 한 방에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천천히 안전하게 운행하시고, 특히 겨울철에 아무리 요즘 겨울에 보면 이 날씨가 많이 안 추워서 부산 같은 경우는 얼음이 거의 안 얼립니다. 한파주의보 내리지 않는 이상 거의 얼음이 얼지 않거든요. 그래도 그늘 쪽에 가시면 비가 오고 난 뒤나 아니면 이 습기 때문에 블랙아이스가 좀 있습니다. 그늘이 지고 햇빛이 잘 안 도는 지역이라고 생각드시면 무조건 천천히 가세요. 그래야지 안전합니다. 오늘 내용들에 간략하게 제가 요약을 해보면 슈퍼커브 이십사 년식 칼라가 마음에 드시면 기다렸다가 사시면 되고요. 칼라는 제가 위에다가 띄워 놓을게요. 화면 위에다가. 그렇지 않으면 이십삼 년식 사셔도 된다. 내만 깨끗하게 타면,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타면 중고 가격은 안 떨어진다. 그렇게 심하게 안 떨어진다. 제가 말하는 것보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됩니다. 정말 어, 생각하시는 것보다 금액이 안 떨어져요. 왜? 인기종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땡기고 싶을 때 놓아라. 악셀 땡기고 싶을 때 놓아서 나의 안전을 내 스스로 지켜자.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래에 더보기란은 꼭 참조해 주세요.